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울 황학동에서 조그만 PT샵을 운영하고 있는 긍정 송선생입니다. 제가 헬스 트레이너로 일한 지는 대학생부터 한 15년 정도 됐고요. 이 채널에서는요, 운동선수가 아닌 일반인들이 조금 더 현실적이고 효과적으로 운동하는 방법, 그리고 식단을 구성하는 방법, 또 멘탈을 좀 부여잡는 방법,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하고요. 또 좋은 트레이너가 되는 노하우 같은 걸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지난 5년 동안 대략 10,000개 정도의 레슨을 진행했는데요. 제 회원님들은 지극히 평범한 회사원분들, 일반인 분들이에요. 신체 능력이 정말 평범하시죠. 떨어지는 분들도 계시고 또 신체 능력이 좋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운동선수들처럼 막 그렇게 고난이도의 동작을 잘 하시거나 그러진 않으세요. 이런 분들이 20kg, 30kg 감량하시고 요요 없이 좋은 몸을 지금 유지하고 계시는데요. 이렇게 저는 일반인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멋지고 예쁘고 건강하게 될 수 있을까에 대한 현실적인 트레이닝 방법들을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. 회원님들께서 항상 저한테 먼저 말씀해 주세요. 제 트레이닝이 꼭 SNS에 소개돼서 많은 트레이너들이 이렇게 회원들을 관리하고 가르쳤으면 좋겠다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난 35년 동안 해보지 않았던 SNS를 용기 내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채널이 당신에게 아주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더 재밌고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노하우를 많이 많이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제 채널이 더 자주 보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저에게 연락을 하고 싶거나 제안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!